반갑습니다. 카오디오 명장입니다. 오늘 작업 그 진행 차량은 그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요즘 작업이 계속 이제 오디오 작업만 저희들이 하다 보니까 하루에 한 대씩 계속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사일씩 작업하는 이제 그런 차량들은 <clears throat> 동영상을 저희들이 편집을 해서 할 수 있는데, 하루에 한 대씩 이제 들어오는 이런 차들은 손님들도 기다리시고 이러기 때문에 손님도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동영상을 저희들이 못 돌리고 계속 작업만 또 진행하는 걸 하다 보니까 사진으로서 이렇게 또 만나게 되네요. 어, 사진으로서 하더라도 일단은 저희들이 그 음성을 이어서 그렇게 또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작업이 이제 고 하이엔드 작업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들이 한 삼, 사일 이상 작업을 하는데, 그런 차들은 동영상을 찍어서 이제 필수 남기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사진으로 또 남기지만 그 점 또 조금 양해해 주시기를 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전반적인 이제 작업은 그 순정의 렉시콘 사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코 그렇게 뭐 좋지는 못합니다. 일반 것보다는 좀 낫다고 하는데 스피커에 뜯어보면 가격은 뭐 팔천 원짜리, 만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 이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소리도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저희 또 업체를 또 찾아주시고 작업을 진행을 <clears throat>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자, 지금 요게 이제 순정, 그 순정에 들어있는 스피커 아대예요. 요거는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거의 다 맞기 때문에 조금만 이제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 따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어떤 그런 비주얼적인 것도 물론 좋겠지만 지금 센터 스피커까지 같이 진행하려고 이렇게 다 뜯었습니다. 센터 스피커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뜯어보니까 역시 뭐 투웨이로 되어 있지만 보이스 갖고 있는 삼 인치의 보이스가 아주 좀 꿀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자 드러내고 새로 이렇게 또 작업을 또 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드러낸 모습이죠. 드러냈는데 <clears throat> 아주 뭐 <clears throat> 스피커 난잡해요. 정말 보지도 못할 그런 스피커입니다. 왜 이렇게 싼 스피커를 였는지 모르겠어요. 그 고객님은 그래도 렉시콘 시리즈이기 때문에 아, 소리 좀 나오겠지 하고 이렇게 뭐 타고 다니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자꾸 답답하니까 이제 결국 이렇게 다 뜯어내게 돼 있, 되네요. 음, 차주도 이제 보고 놀라는 거죠. 스피커 너무 이제 안 좋으니까. 그래서 작업 진행했습니다. 뭐 요번에 이제 저희가 작업한 그런 제품은 어, 첫 번째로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그 비위드. 비위드에서는 가격이 전부 다 비쌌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엘 일육오 엘 요게 소비자 가격이 백이십만 원 추천해서 나왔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비위드의 색깔 그대로 묻어 나와요. 그래서 이 제품이 저희들이 또 주요 상품 되고 있습니다. 포칼로부터 모든 스피커가 메이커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위터 재질이 돔 트위터입니다. 실크로 되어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소리도 매끄럽고 어떤 하이 대역에서 목소리가 어, 그 치찰음 발음이 안 나오는 그런 게 특징입니다. 요거는 이제 비위드 일육오 제품이죠. 미드베이스하고 어떤 그런 아주 좋은 재질이에요. 이게 알루미늄 다이캐스트로 되다 보니까 베이스의 어떤 그런 타격음에 흔들리거나 음의 왜곡이 없습니다. 그 부분이 상당히 지금 저희들이 좋게 보고 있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같은 스피커지만 딱 보시면은 생긴 모양이 조금 다르죠. 예. 원래 비위드가 한쪽으로 약간 그 삐딱이라 그러죠. 삐딱이처럼 약간 치우쳐져 있는데 야는 그렇진 않아요. 그냥 일반 스피커와 동일하게 생긴 건데 비위드의 음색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또한 타격음도 상당히 좋고, 첫째 좋은 거 하나 두드러지게 좋은 거는 뭐냐면 보컬이 상당히 좋아요. 보컬이 아주 매끄럽고 경쾌하면서도 명료하죠. 예, 그 부분이 저희들이 이제 좋아서 이 스피커를 택했고, 또 이 스피커가 이 고객한테는 맞겠다 싶어도 저희들이 이제 선정하고 작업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보면 스피커 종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뭐 메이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메이커 없다고 싼 것도 아니더라고요. 뭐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이상 돌라 그러니까 그런 스피커들은 잘못 팔아놓으면 나중에 고객께서는 하려고 그러면 진짜 애먹습니다. 그 렉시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이 옴짜리도 있고 이제 구형 버전이죠. 요즘 신형 버전들은 또 사 옴으로 나옵니다. 그 사 옴 스피커로 이제 업체에서 바꾼 이유들이 있겠죠. 아무래도 이 옴에서 이 옴짜리 스피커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음이 답답한 이런 것들 다 해소하기 위해서 사 옴으로 좀 계속 개발을 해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출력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앰프가 작기 때문에 순정 앰프는 이 옴에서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사 옴으로 늘쿤다는 거는 그만큼 앰프 힘을 요구하는데 또 그렇게 또 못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음이 좀 작아지거나 왜소해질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요 보시면 요 트위터 부분이, 아이고, 네, 트위터를 보시면 어, 원래 브라켓가 없습니다. 그래서 브라켓를 저희들이 만들어서 붙이고, 까만 글룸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놀지 못하게끔 몇 방만 이렇게 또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렇게 안 해주면 나중에 풀려서 또 이렇게 흔들거릴 수도 있고 잡소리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렇게 또 처리를 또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그 제품도 제품이지만 일단 튜닝이 잘 돼야 되고요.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잘 보셔야 될 게 스피커 위상이 임의적으로 바뀌어서 나오는 타입들이 많습니다. 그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그 위상이 나오는 그대로 해줘야 베이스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걸 안 해주고 어, 위상을 전부 다 정위상을 맞춰버리면 오히려 안 되는 차들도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또 참고하셔야 되고, 음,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컨셉은 그 차적 듣기에 너무 밝지 못하다, 좀 먹먹한 느낌. 물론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스피커를 바꾸는 이유들이 되겠지만 너무 이제 심각하게 문제되니까 결국은 이제 교체를 하신다고 마음을 먹은 차, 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컨셉을 잡을 때 밝은 것도 밝았지 너무 밝으면 안 되겠죠. 쇳소리 나니까요. 적당껏 맞아야 됩니다. 하이 톤하고 밑에 중요 톤하고 색깔이 맞아야 정확한 음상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너무 한쪽만 튀고 너무 한쪽이 불명하면 음악에 이질감이 생겨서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전반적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또한 그 방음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차로 안쪽에, 예, 저희들이 이제 그 무료로, 무료로 방을 좀 해드렸어요. 그거는 손이 들어가는 양만큼 꼼꼼하게 밖에 플라스틱 저 보이는 쪽을 안 드러내도 될 만큼 정도에 다 안에 작업을 해드렸어요. 그렇게 하면은 사용하시는데 어떤 뭐 스피커 떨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요한 건 여기에 플라스틱에 붙이는 뭐 방음도 있긴 있는데, 여기에 플라스틱에 방음을 하게 되면 차후에 문제될 소지가 많습니다. 정비를 하러 가보시면 방음비를 다 떼고 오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붙이신다고 한다면 그 방음지 어떤 그런 방진제보다는 신슐레이터를 붙여서 스피커가 움직일 때 떨림이라든지 이런 걸 잡아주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방음은 나중에 뭐 바깥쪽 신슐레이터 하는 걸로 하고, 기본 방음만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자, 작업은 그 하만카돈도 마찬가지고 그 렉시콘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의 앰프에서 주파수 커팅이 다 나옵니다. 그렇게 나온다면 굳이 패시브를 달 필요가 없죠. 패시브를 끊어 나오는데 또 패시브 달면 음이 그만큼 많이 상쇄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원래 순정에 나오는 주파수 모양 그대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더 잘해야 되겠지만 좀 틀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스피커를 또 작업을 진행했는데, 이 센터 스피커 같은 경우는 씨디티에서 나오는 건 이제 센터 스피커 전용이라 그래요. 전용이란 말은 어, 이 옴, 사 옴, 팔 옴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전용이란 말이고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사 옴짜리를 꼽으면 소리는 잘 날 것 같아요. 이 차도 결국 사 옴의 센터 스피커는 거의 빼보면 사 옴짜리가 거의 주를 많이 이뤘습니다. 그거를 어, 뭐 그렇게 따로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라운드 제로라든지 뭐 레인보우 같은 저희 센터 스피커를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음색이나 퀄리티가 좀 더 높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잡아가려고 그래요. 지금 이제 센터 스피커 같은 경우는 아주 중요하죠. 특히 이제 앰프를, 사제 앰프를 간다든지 이럴 때는 센터 스피커는 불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반적인 앞에 하이 퀄리티를 잡기 위해서는 센터에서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적당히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센터 스피커가 많이 나오게 되면 그 음악 중심이 센터로 너무 많이 몰려 있어서 어떤 그런 음악을 들어보시면 화면이 국한되어 있어요. 넓지를 못하고 화면이 좁게 들어옵니다. 그 얘기는 모노적인 성향을 많이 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센터 스피커는 앰프 작업할 때는 그 앰프를 외부로 작업할 때는 저희들이 권장을 잘 안 해드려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팔아먹는다고 이제 문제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좀 더 퀄리티 있게 어떻게 하면 고객분하고 좀 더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질지, 어떻게 하면 고객분이 좀 더 소리를 잘 들, 들을 수 있을 건지 거기에 중점을 맞추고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나 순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센터 스피커를 바꿔두시면 좋아요. 순정 자체의 센터 스피커가 출력이 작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중앙이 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스 질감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도 좀 없고 그래서 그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양을 크게 하기 위해서 센터 스피커 박는 건 아니에요. 좀 더 맑게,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그런 음악을 듣기 위해서 하는 거지, 센터 스피커 가지고 베이스 뺄 것도 아니고, 근데 그걸 양을, 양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오히려 소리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작업은 이제 다 끝난 거고요. 아마 요 끝나고 나면 또 이제 포칼 유토피아 그 투에이 우파가 전반적으로 또 작업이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건 내일 아마 작업이 진행될 거예요. 저희는 하이파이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